안녕하세요. 신용회복위원회 이상철 변호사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파산 및 면책 신청서, 채권자 목록, 재산 목록, 현재 생활 상황, 수입 및 지출에 관한 목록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어서 아까 말씀드렸던 서류들과 함께 필수적으로 제출해야 되는 자료 제출 목록, 14가지의 자료 제출 목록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료 제출 목록은 가족에 대한 서류까지 포함해서 29종의 서류를 제출했었는데 개인 파산 및 면책 신청 사건 처리에 관한 예규가 개정이 되면서 2020년 1월부터는 14가지의 서류로 간소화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가족에 대한 서류가 제외가 되고 채무자 관련된 서류만 제출하는 것으로 개정이 되었는데, 하지만 실무적으로는 처음에 법원에 제출할 때는 14가지 서류만 제출한다고 하더라도 이제 법원 절차 진행하면서 추가적으로 가족에 대한 서류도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먼저 14가지의 서류를 쭉 보면,
채무자의 가족관계 증명서, 혼인관계 증명서, 주민등록 등본, 주민등록 초본, 지방세 세목별 과세증명서, 자동차 등록 원부 및 시가증명 자료, 부동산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 보험가입 내역조회, 보험의 해지, 실효, 유지 및 예상 해약환급금 내역, 사실증명, 은행통장 거래 내역, 지급금융 시점 1년 이전부터 부동산이나 1,000만 원 이상의 재산을 처분한 경우 처분 시가와 대가를 증명할 수 있는 자료, 임대차계약서 사본, 최근 2년 이내 이혼을 한 경우 이혼에 관한 재판서 또는 협의 이혼 의사 확인서 등본, 그리고 수입에 관한 자료입니다.
물론 그 불러드린 14가지의 서류를 무조건적으로 법원에 제출하는 것은 아니고요. 본인에게 해당되는 서류만 제출하면 됩니다. 첫 번째로 채무자의 가족관계 증명서를 제출해야 됩니다. 가족관계 증명서는 상세로 발급받을 수도 있고 일반으로 발급받을 수도 있는데, 상세로 발급을 받게 되면 본인 기준으로 부모님, 본인, 배우자, 그리고 모든 자녀들이 나옵니다. 이와 달리 일반으로 발급받게 되면 부모님, 본인, 배우자, 그리고 현재 생존하고 있는 혼인 중에 자녀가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법원에서는 그 상세 내역서로 제출하도록 하고 있기 때문에 만일 채무자분이 일반으로 발급받아서 제출한다고 하면 법원에서는 다시 상세 내역서로 제출하도록 보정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로 채무자의 혼인관계증명서를 제출하여야 합니다. 혼인관계증명서도 상세로 발급받을 수 있고 일반으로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상세로 발급받게 되면 본인과 배우자에 관한 사항, 그리고 혼인과 이혼에 관한 사항이 기재가 됩니다.
이와 달리 일반으로 발급받게 되면 본인과 배우자에 관한 사항이 나오고 현재의 혼인에 대한 사항이 나옵니다. 가족관계증명서랑 마찬가지로 혼인관계증명서도 일반으로 제출하게 되면 법원에서는 상세 내역을 제출하도록 보정이 나옵니다. 이렇게 가족관계증명서와 혼인관계증명서를 제출하도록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채무자의 가족관계 그리고 부양가족을 확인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가족상을 보고 가족 명의의 재산이 있는지 또는 부양가족의 수가 어떻게 되고 따라서 소득에서 부양가족에 따른 생계비를 공제한 나머지 금액, 즉 채권자들에게 변제할 수 있는 금액이 있는지 또는 최근에 이혼을 했다라고 하면 이혼 시에 재산 분할이 있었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확인하려는 목적입니다. 세 번째, 채무자의 주민등록 초본과 네 번째, 채무자의 주민등록 등본을 제출해야 됩니다. 주민등록 초본은 주소 변경 내역, 과거 주소 전체가 나오도록 하고 개명이나 주민등록번호 변동사항이 포함되도록 발급받아야 됩니다. 주민등록 초본과 주민등록 등본은 현재 주민등록상 거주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 파산은 주민등록상 거주지를 관할하는 회생법원 또는 지방법원에 신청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서울에 거주하시는 분은 서울회생법원에 개인 파산을 신청해야 됩니다. 그런데 만일 주민등록상 주소지와 실제 거주지가 다르다고 하면 실제 거주지를 관할하는 회생법원에 신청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실제 주민등록상 주소지는 서울인데 실제 거주지는 수원이라고 하면 수원지방법원에 개인파산을 신청해야 됩니다. 주민등록 초본은 과거 주소 변동 내역을 확인할 수가 있고 현재 거주지뿐만 아니라 이전의 거주지 또는 과거의 거주지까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뿐만 아니라 과거 거주지의 주거 형태, 임대차인지 소유인지 이런 부분을 더 추가로 확인할 수도 있고 그 경우에 임차보증금이 얼마였는지 또는 매매대금이 얼마였는지 이런 것들도 추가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민등록 초본에는 이제 개명에 대한 정보 또는 주민등록번호 변경 사항에 대한 정보도 포함될 수가 있기 때문에 개명 전의 법률관계를 확인할 수도 있고 또 주민등록번호 변경 이전의 법률관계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 거주지마다 지방세 과세 내역도 추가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주민등록 등본은 세대원의 구성에 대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동거가족이라든지 부양가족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족관계증명서, 혼인관계증명서, 주민등록 등본, 주민등록 초본, 이런 인적 관련된 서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서류들은 인터넷을 통해서 발급받을 수도 있고, 인터넷 활용이 어려우시면 가까운 주민센터나 동사무소에 방문하시면 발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맛보기로 이런 인적 관련된 서류까지만 하고 다음에 본격적으로 채무자의 재산이나 소득을 확인할 수 있는 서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